Oh, nothing can come between you and I. I'm not moving on to make you better. I've been trying to do it right. Oh, you and I, you and I, I love you. Don't hold me down, waiting for love. I think my breasts are breaking. So hard to say, 'cause I'm still in love with you in my heart.
안녕하십니까. 아이캠퍼 강북전시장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아, 지금 이 차는 렉스턴, 쌍용 렉스턴 칸인데 지금 새 차예요. 썬팅도 안 되어 있는데 차주분께서 이리로 탁송을 보내셨어요. 신차 탁송을 저희한테를 보내셔서 저희가 이제 검수 마치고 좀 멀리 계신 고객님이다 보니까 음, 이것저것 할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저희 오토캠프스포츠에서 유튜브를 보시고 이곳에서 모든 걸 다 한꺼번에 하시겠다고 하셔서 이제 차를 이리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시간을 내셔서 이제 차표 끊어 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토요일 날 올라오셔서 설명 듣고 이제 내려가시는데, 여기에 작업할 내용은 일단은 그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랩토 도장된 제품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쌍용차다 보니까 쌍용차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들이 좀 있죠. 그 적재함에 알루미늄 체크판이 풀세트로 들어갑니다. 뭐 기스 몰딩서부터 브릿지까지 다 들어가고, 그리고 슬라이딩 커버가 들어갈 거예요. 슬라이딩 커버가 들어가고, 덮개죠, 덮개. 적재함 덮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rack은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티알씨 rack을 이쪽 강북 쪽을 저희가 맡게 되었는데, 티알씨 rack을 아, 조립을 해서 올라가는데, 티알씨 rack 보시면 알겠지만, 어, 멋이 있어요. 개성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나서 또 다치 이백칠십 도 어닝, 사실 지금 다치 어닝이 부족한 시기인데 이분 때문에 저희가 아, 챙겨놨었어요. 예, 그게 들어갈 거고요. 단계적으로 작업하는 걸 저희가 잠깐 잠깐 보여드리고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조금 제가 추가 보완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드린 체크판이 요건 지금 막 이제 장착하는 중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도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바닥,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지금 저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마스킹을 해놓은 건데, 이제 이 부분, 이 부분도 깔릴 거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짐을 놓고 집어넣고 뺄 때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요거 길게 서 있죠. 요게 브릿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스크래치가 가장 많이 나죠. 여기에 이제 기스 몰딩이 들어갈 거고요. 저것들은 이제 다 작업 들어갈 거고. 됐어. 이제 스톱. 이렇게 내리자. 오케이. 자, 준비. 네. 가자. 렉스턴 칸 모든 작업을 마쳤어요. 지금, 어, 썬팅을 안 하고 이제 저희 매장으로 어, 탁송된 차에서 차주분께서 이제 오늘 올라오시는데, 아이캠퍼 삼 점 영 랩토 도장 제품을 장착을 했고요. 다치 이백칠십 도 어닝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rack은 그, 그 티알씨, 티알씨 더 rack 각이 참 멋있어요. 예. Rack에는 전용 어닝 브라켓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씨알씨, 티알씨 rack에서 따로 나오는 전용 어닝 브라켓을 사용해서, 어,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텐트를 올릴 때 금속과 금속이 마찰이 있기 때문에 rack과 텐트의 어떤 그 루프 레일 있죠? 레일 사이에는 그, 그 뭐라네, 컨베이어 벨트를 끼워서 마찰음을 줄였습니다. 슬라이딩 커버 같은 경우는 요즘 픽업 트럭이라면 거의 필수품처럼 나가죠. 네, 깔끔하게 잡아서 떨어졌고, 일 단, 이 단, 삼 단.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 알루미늄 체크판 다 들어갔고요. 요거 이음새 여기 브릿지라 그러죠. 요거 물건 뺄 때 수월하게끔 요거까지 다 들어갔고, 기스 몰딩까지 다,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릿지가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이게 상판이에요. 뚜껑. 요 뚜껑만 밀어서 올리면 쇼바가 끌고 가요. 자, 지금 저게 다 펴진 각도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찍찍이가 있는데 사다리는 이렇게 묶어 놓으셔도 되는데 굳이 안 묶어 놓으셔도 돼요. 요걸 잡아서 뽑으시면 돼요. 끝까지 스, 스폰지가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기대. 너무 세게 하면 여기 치니까 한 요 정도에서 얘를 풀어주시고, 이건 나중에 꼭 씌우셔야 돼요. 여기에서 얘를 잡아서 이렇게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사다리가 펴지는 가장 좋은 각도는 칠십 도예요. 옆에서 봤을 때 이 차에 맞는 각도는, 자, 쓸 때는 이렇게 쓰시는데 사다리를 쓰다가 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요거는 잘못된 거예요, 지금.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는 얘를 뭘로 조절하냐면 사다리 각도로 이렇게 짱짱하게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용도냐 하면은 아이볼트라고 해서 내가 원하는 걸 여기다 걸어 놓을 수가 있어요. 캠핑을 가서 나사식으로 해서 돌려서 고정을 시키시면 되고요. 원하는 위치로 고정. 일단 폴대 주머니에서 폴대를 다 빼시면 이렇게 됩니다. 큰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 큰 거는 여기가 메인 현관이니까 여기서 쓸 거고, 작은 거 네 개는 앞뒤에 두 개씩. 그래서 얘는 여기 보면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수평이 맞아야 됩니다. 수평이 맞아서 대각선으로 들어가요. 끝에 딱 닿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가서 저거는 모양이 이렇게 거기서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되고요. 혹시 나중에 겨울에 어넥스를 쓰게 되면은 어넥스는 이 지퍼에다 걸어서 가니까 여기보다는 간섭이 생기니까 그때는 이 자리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지퍼가, 그리고 안쪽 스킨도, 아, 아래 것, 아, 안쪽 스킨은 안쪽 지퍼가 올라가 있고, 이 똑같이 해 놓으셔야 돼요, 이따가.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들면은 바로 여기 있어요. 놓고 걸고, 걸고, 얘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전에 알려드린 통로가 여기도 또 한 군데 있어요. 앞뒤로 다 있어요, 여기에. 만약에 적재하면서 뭐가 올라올 때는 이 문을 열고 여기서 거기서 이렇게 뽑아 오시면 돼요. 이렇게 열려요. 한번 열어보세요. 당기면서 반대로. 그, 그렇죠. 확 놓치면 끈 잡고. 네. 근데 얘가 오면 쭉 당겨보세요. 여기서 안 걸려요. 놔보세요. 안 걸리죠? 안 걸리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얘들 놓을 때 끝에 가서 탁 쳐야 돼요. 근데 조금 전에 안 치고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보세요. 이렇게 탁 치면은 보세요. 일 단에서 한번 또 걸려요. 이 단에서도 걸려요. 그리고 삼 단에서 걸려요. 끝에 가서 탁 쳐야지만 돼요. 안 치면은 이게 그냥 한 번도 안 걸리고, 그 다음에 그냥 그게, 근데 또 확 놔버려. 너무 세게 가니까 끈을 잡고서 천천히 가다 요쯤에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체크판은 안감 돼 있고 바닥 돼 있고 여기 돼 있고 여기 스크래치가 여기서 가장 많이 나니까 여기도 돼 있는데, 얘는 뭐냐 하면은 브릿지라 해서 물건 같은 거 넣고 밀고 꺼낼 때 얘가 그 역할을 해줘요. 부드럽게. 그래서 트렁크를 닫을 때는 얘가 같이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같이 따라 내려오고. 그러니까 얘는 항상 이 상태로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닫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 하면은 자물쇠가 있어요. 지금 얘는 열려 있어요. 눌러보세요. 요거. 안 들어가죠? 근데 얘를 잠갔어요. 눌러보세요. 뭐 얘는 바보 기능이 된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외부, 외부 사람들이 얘를 열으려고 이렇게도 안 열려요. 이게 잠금이에요. 이걸 열어야지만 얘를 열죠. 이걸 열어야지만 얘를 열잖아요. 그런데 이걸 아까처럼 열어놓게 되면은, 열어놓게 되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돼버리면 열려요. 트렁크 닫았을 때도.
아, 네.
그래서 얘를 잠가서 멍텅구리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잠글 때는. 그래서 그러면 누가 손을 못 대니까 그 열쇠는 요걸로 쓰시면 되고, 열쇠는 하나는 빼놓고 하나는 여기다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예 저기다가 딱 걸어 놓으셔도 되고.
아, 예.
그렇게 쓰면 되고요. 얘를 이렇게 넘기십시오. 그러면 이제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찍찍이 풀어주시고요.
자, 풀면은 이게 이제 봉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두 봉우리가 생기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가고요. 그 다음에 폴대가 나머지 두 개는 어디서 나오냐면 아래에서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 둘 이렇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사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얘를 이렇게 눌러야죠. 그래서 그, 예, 예. 자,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신 다음에 항상 짧은 쪽 말고 긴 쪽을 여기다가 걸어 보셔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장님 얘를 끌고 가는데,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걸, 건다면 여기다 한번 걸어 볼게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걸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아니, 여기다가 걸을게요. 한 요, 한 요, 요쯤에다가. 자, 이렇게 걸은 다음에 얘를 짱짱하게 하려면은 보세요. 얘를 잡아서 이렇게 당겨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운팩. 요걸 네, 다섯 군데 다 해주시면 돼요. 여기가 밖이에요. 저 고리가 있는 게 바깥쪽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 지퍼가 어디로 가냐면은 지퍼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일반 지퍼하고 똑같아서 넣어서 쏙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해서 안에 하고 펄럭펄럭 거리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팩만 쫙 치잖아요. 여기가 짱짱해져요. 근데 바람이 너무 센 날은 안 좋죠, 이런 것들은. 예, 그리고 끈으로 당겨 놓으면은 이게 어닝 역할을 또 해요. 이만큼 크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는 지퍼가 아니라 이렇게 찍찍이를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이러면 뚝 떨어져요. 느슨하게 이렇게 편안한 상태를 해주고 나서 얘를 탈거하면은 좋아요. 안에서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자, 하나 하고 두 개를 먼저 안으로 넣어야 되니까 얘를, 자, 두 개예요. 하나, 두 개. 두 개를 잡아서 얘를 들어서 안으로. 그래서 이 천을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이렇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너무 힘으로 하지 말고 흔들흔들 해서 딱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그러면 밑에 봉우리가 하나, 두 봉우리잖아요. 여기에서 얘를 먼저, 똑같이 하면 좋은데 이게 힘들어요. 얘를 먼저 짱짱하게 말아주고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수평으로 전체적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찍찍이로 묶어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려서 역시 조여주시면 되고요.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저 위에 숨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열을 때 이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열을 때 이렇게 받쳐주시면서 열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잠그고, 이쪽도 아까 여기 걸릴 뻔한 거 올렸으니까 여기가 수월하게 넘어가. 안 그러면 여기서 한번 딱 걸려요. 얘가 내려오면. 근데 지금은 안 걸리죠. 이렇게 놓으면 끝입니다. 요거는 접을 때 반드시 얘를 못 빼요. 분명히 풀고 올라가셔야 되고요. 자, 올라가시죠. 예. 천천히 올라가셔요. 되게 자연스러워. 많이 다니셔가지고 확실히. 자, 여기에서 이제 폴대를 제거하니까 앞에부터 할게요. 잡아서 살짝 당기면서, 그렇죠. 예. 쭉 뽑아주시고, 예, 이쪽도 살짝 당기면서, 아, 걸렸어요, 줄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장님, 저 좀 보세요. 아까 제가 안쪽에 바깥에 스킨 내려달라 그랬잖아요. 내리세요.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 내리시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안쪽 스킨을 대각선으로 올려주세요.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예, 오케이. 이번에 뒤쪽이요. 오케이.
이거는 해봐가지고.
네, 그러네요. 자연스러워요, 사장님. 아, 줄에 걸렸어요. 예, 자연스럽게 하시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예, 바깥 지퍼 먼저 내려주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안쪽 지퍼 올려주시고, 잘하셨습니다. 경계선이 애매한데, 지퍼와 지퍼 사이가 이렇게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거기다 끼워 놓으세요. 저쪽부터, 저쪽부터, 끝에부터. 여기, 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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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살짝 해서 거기를 쭉 밀어 넣으신 다음에 머리를 넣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사장님, 이 안에서 하려면 더운 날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엉덩이 여기다 앉혀서 다리 여기다가. 그 자세가 가장 편해요. 거기에서, 자, 저쪽 거 잡아 당기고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스키는 머리 뒤로 넘기세요. 그렇죠. 그리고 폴대 뒤로 놓으시고 이쪽도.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장님 이번에는 요 자세로 말고 뒤로 돌아서 두 칸만 더 내려오세요. 그렇죠. 한 칸, 두 칸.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이 매트리스를 안으로 밀어 넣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폴대는 이건 나중에 밀을 거예요, 이걸로. 그러니까 요거를 자, 요렇게 놓으신 다음에 얘를 이불 털듯이 들썩 그래가지고 저 위로 쑥 올려놓으세요. 천천히. 예. 그 다음에 쇼바에 걸리지 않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폴대로 쭉쭉 밀어요. 한꺼번에 밀면 쇼바에 걸리니까 조금씩 밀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조금 더 미세요. 끝에까지. 끝에까지 밀었어요? 네, 됐습니다. 이제 그거 정리해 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됐습니다. 이제 내려오셔요. 오케이. 자, 당길 때 순서가 있어요, 사장님. 어떤 분들이 이 메인끈을 앞에다 딱 놓으라 그랬지만 여기서 당겨요. 지금은 당기면 안 돼요. 지금 당기면 저 폴대가 망가져요. 접을 때에는 사다리를 완전히 다 접지 마시고 얘를 다 접게 되면은 얘를 올리면서 여기서 컨트롤이 안 돼요, 사장님. 컨트롤이 안 되니까 한 칸만 접지 마세요. 그래서 올리면서 이 끈이 말려 들어가지 않게 옆으로 잘 놔두시고 이 검정 스펀지에다 이렇게 기대요. 이렇게 기대서 천천히 그냥 내려놓으시면 돼요. 근데 사다리를 다 접으면 이게 안 돼요. 휙 던져버려야 돼요. 그리고 얘는 다시 밀으면 되는데 두 손으로 동시에 하기는 힘들어요. 하나 먼저 치고 치고 그 다음에 하나 먼저 제끼고 또 치면은 두 개가 쏙 들어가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얘를 씌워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씌워야지만 투명창이 여기 닿아도 스크래치가 안, 위로 거세요. 그래서 이 옆에 끈을 당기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당겨서 이렇게 해서 당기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한꺼번에 쭉쭉 하면은 이게 박자를 놓치면 흘러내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에어가 빠지잖아요. 아까 창문을 덜 닫았어요. 그리고 지금 에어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쓸어 담아야 되거든요. 지금 요거 나온 거는 닫으면 쏙 들어갑니다. 요거는 끝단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쪽도 정리가 깔끔하게 됐어요. 그쵸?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만드세요. 요렇게. 요렇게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아주 예쁘게 한 덩어리를 만드신 다음에 멀리 가지 말고 바로 안에다가 들으면은 요 밑에 공간들이 요렇게 많이 있어요. 요렇게 쏙 들어가죠. 얘를 여기다 넣으면 이만큼 또 흘러나오니까 요렇게. 자, 오른쪽으로 돌려서 제끼고, 자, 와이어를 거기다가 거는데, 아, 그렇죠. 키를 빼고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먼저 하시네. 그렇죠. 돌리고 넣어서 잠그세요. 오케이. 먼 길 오셨는데 고맙고요. <laughs> 사용 잘 하시고요. 자, 고객님과 함께 지금까지 오토캠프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